출애굽기 20장 22절로 26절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신 후 이스라엘 백성과의 예배와 제단에 관한 구체적인 지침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단락은 율법의 서문이라 할 수 있는 십계명에 이어 율례와 규례의 시작을 알리는 기초 규정으로서 중요한 위치를 갖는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22절 말씀을 보게 되면 먼저 하나님 말씀의 출처를 강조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너희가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보았으니, 어디로부터요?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이 백성들이 보았습니다. 시청각적으로 그들이 체험한 것이죠. 우리가 앞에 나오는 말씀들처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말씀하실 때에 번개가, 불이, 연기가, 나팔 소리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말씀하시는 것을 이 백성들이 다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들로 다 듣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 모세에게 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내가 직접 모세에게 말한다, 모세가 너에게 말하는 것에는 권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강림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정말 너무나 크고 그 소리가 그들의 마음을 두렵게 했어요. 빽빽한 구름, 번개, 그리고는 불, 화염이 충천하고 연기가 옹기가마처럼 솟아오르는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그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나팔소리, 이러한 것들은 백성들의 마음을 충분히 두렵게 할 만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렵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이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편하게 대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라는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모세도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백성들이 두려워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에게 임하신 것은 너희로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워주시기 위함이다라고 알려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럼 백성들은 멀리 있고 모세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데 차이가 뭘까요? 모세 안에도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있었지만 모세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경험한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자기들의 그 조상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그 몇백 년 전에 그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때가 이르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약속하셨던 그대로 이루사 자기 백성들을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는 그 하나님을 보았단 말이죠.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기에 죄인된 우리들은 두렵지만은, 그러나 그 하나님의 성품, 그의 신실하심, 그의 선하심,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모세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바르게 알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태도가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자신의 옷깃을 여미고 하나님 앞에서 흐트러짐 없는 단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말씀하셨고 그 말씀하시는 것을 너희가 보았으니, 그러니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우상을 금지하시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 대한 제단에 대해서 하나님은 규정을 주시는 것입니다. 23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상을 금지하셨습니다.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말씀하시잖아요. 당시에 이방인들은 그 이방 문화에서는 신의 임재를 금이나 은으로 형상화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들은 다 시각화했단 말이죠.
그래서 시각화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것이 다 우상이 되어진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앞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하나님 어떤 형상으로 그들 가운데 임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임하셨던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어떤 물질로도 대표하려는 시도 자체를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이시며 인간의 손으로 조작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것에 대하여 분명하게 인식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참된 예배의 출발은 바로 보이지 아니하는 형상 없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신단 말이죠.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것들은 언제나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있는 곳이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요 영이신 하나님은 온 우주 가운데 충만하신 하나님으로서 어느 곳에서나 당신의 사랑하시는 백성들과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그들의 모든 소리를, 우리의 모든 기도, 우리의 간구, 우리의 마음의 탄식까지도 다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이 없이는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저기 멀리 제주도에 계시다 그러면 그 하나님과 오늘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하면, 그 하나님이 내 소리를 듣지 못하신다면, 오늘 나의 처한 상황을 보시지 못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어떻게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실은 하나님께서 영이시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나 온 세상에 충만하시다고 하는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혜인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24절을 보게 되면 예배의 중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단과 희생제사에 대한 부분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내게 토단을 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복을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22절로 26절 가운데 핵심은 바로 이 24절일 겁니다. 하나님은 토단을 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희생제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렇게 완전하게 태워져야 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이죠. 더구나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가운데 있지 않으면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또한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토단을 쌓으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 토단을 쌓으라고 하시는 이 말씀 속에서 토단은 흙이잖아요. 흙으로다가 그래서 반죽해서 그걸로다가 단을 쌓는 것인데 흙은 형체가 없잖아요. 야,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형체로 드러내시지 아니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가 형체로 할 수 없는 그 흙으로 제단을 쌓으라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너무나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았어요. 또한 우리가 토단을 쌓을 때 흙으로만 쌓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후에 25절에 보면 돌단에 대한 것이 또 나오고 있어요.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만드신 그대로의 것으로 순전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예배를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듬지 아니한 돌로 제단을 쌓고, 그리고 또한 흙으로 토단을 쌓고, 그리고 그 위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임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정하신 그 방식대로 토단이나 돌로 제단을 쌓고 그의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대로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시겠다 말씀하시고 그 제사를, 그 예배를 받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이며 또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옛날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성소만을 생각을 했어요. 그것은 예루살렘 성전이었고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성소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물길러 나온 여인과 대화를 하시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그 핵심도 어느 곳에서 예배해야 되느냐, 이것이 핵심 주제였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된다고 하더이다. 주님, 무엇이 맞습니까? 그랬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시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진다 말씀하셨어요. 어느 곳에서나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 임하셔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이 예수사랑교회에서 언제나 예배가 그치지 않는 것이 예수사랑교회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예배자로 이곳에 서야 되는 거예요. 기회가 닿을 때마다 예배자로 서야 됩니다. 공적인 예배에 나와 예배해야 됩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도 늘 이곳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하는 그곳에서 네게 임하여서 복을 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게 임하여서예요. 네게, 예배하는 너에게 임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곳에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그에게 임하여 그에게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배자가 될 때, 그곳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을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복을 주시는 거예요. 갈라디아에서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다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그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 무엇입니까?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네 씨가 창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땅을 유업으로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씨 땅의 이 새 복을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곳에 있는 성도 여러분이, 그리고 또한 온라인으로 줌으로 예배하는 모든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이 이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의 22절로 26절의 말씀, 특별히 24절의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너희가 내게 예배자가 될 때 내가 예배하는 너에게 임하리라. 너와 함께하리라. 내게 복을 주리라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이 행복한 일 아닙니까? 이러한 복을 누리길 원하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은 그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임하십니다. 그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 복을 주십니다. 그 이름을 높이는 삶에 영원한 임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형상을 만들지 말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겸손히 그 앞에 나아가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당이라는 형식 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자리에 임하십니다. 오늘도 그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